가자.
코산호.
저승각성이 많이 나오면 우리 코사노에게 무조건 이득이다. 가자. 흐차. 아우, 무혈입성이에요. 에너지까지 낭낭하게 먹었고요. 자, 이제 중요한 건 상대가 파이어로가 있느냐 없느냐입니다. 뒤집어지는 거고. 좋은 교체였어요. 에크로뱃을 흘려줬고. 세상이 너무 고약합니다. 너무 나쁜 세상이에요. 파이어로 나오지 말라 그랬더니 블레이범이 나옵니다. 이런 젠장. 믿고 있었는데. 하지만 가라르 코사노는 이 상황을 타개할 능력이 있는 포켓몬이다. 가라르 코산호 더블 킬. 그리고 믿고 있겠다. 숨 참는다 쟁요. 그림자 솜솜코의 에크로벳 버틸 수 있습니까? 그것이 가라르 코사노니까. 트리플 킬!